가짜와 진짜의 차이는 뭘까요? 가짜는 객관적으로 좀 주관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성과가 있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가짜로 학습한 분들은 잘난 체하는 그런 재미는 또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적인 즐거움은 없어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문법이죠. 설마 문법을 배우면서 영어에 대한 즐거움을 가질 리는 없을 겁니다. 단어 암기하면서 나는 암기가 즐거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암기는 우리 뇌에게는 고문과 같아요. 자, 진짜는 스스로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영어 공부의 참 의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참 의미를 안다가 아니에요. 안다라는 것은 우리가 뭔가를 보고 알았어라는 개념이고, 느낀다는 건 오감으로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즐길 수 있는 분들은 진짜 학습법을 하고 있는 거고, 가짜는 껍데기인 거죠. 여러분들 보여지는 거. 그래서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영어 회화를 배우는데 패턴으로 그 문장을 암기하거나 이런 것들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잘난 체하긴 좋죠. 뭔가 막 영어 잘한 것 같고요. 실제로는 패턴이나 암기로는 영어를 배울 수 없습니다. 어떤 경우도 이 패턴을 벗어나서 어떤 형태로 자기가 구사하거나 그런 건 약간의 변화는 있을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근본적 변화가 없기 때문에 문법이나 암기 또는 회화에서는 패턴이나 문장의 어떠한 많이 쓰이는 용어들의 암기로는 그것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암기한 주크박스 같은 거죠. 그냥 있는 음악을 그냥 틀어주는 그냥 녹음된 파일에 불과하거든요. 본인도 괴로울 겁니다. 그래서 즐겁지가 않죠. 그러나 진짜 즐긴다면, 즐길 수 있는 거라면 그건 진짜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서 저는 문법과 암기나 패턴이나 이런 것들은 진짜일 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문장의 진짜를 찾아서가 나와서 한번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습니다. 같이 한번 번역해 볼까요? Searching for authenticity. 자, 진짜를 찾아서, 뭐 진정성을 찾아서 이런 말 되겠죠? Authenticity and objective success are independent of each other. 진정성과 객관적인 성공은 서로 간에 independent, 독립적이다. 다시 말하면 관련이 없다. The fact that a person is pursuing a career path that is an authentic expression of his or her most deeply held values and the strongest interest says nothing about how successful that person will be in attaining career outcomes that others can observe.
그러한 사실, 다시 말하면 어떤 사람이 직업의 길, 진로가 되겠죠. 진로를 추구하는데 진정성을 자신의 가장 깊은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그리고 가장 강력한 관심을 표출하는, 진정으로 표출하는 그러한 진로를 추구하는 사람. 이것은 nothing about. 얼마나 성공적인지는 말해주지 않아요. 그 사람이 앞으로 성공할지는 말해주지 않아요. 커리어에서의 어떤 결과를 얻어내는데 다른 사람이 관찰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해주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진정성 있다고 뭐 자기가 느끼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Subjective success as perceived by the individual could potentially is high, even with low authenticity. 주관적인 성공이라는 것은 사실 perceive, 지각되죠. 그 개인이 그러한 느끼는, 감지하는, 지각하는 그런 성공으로서 잠재적으로 가치가 높을 수 있어요. 심지어는 낮은 진정성을 가지고도 뭐 그럴 수 있습니다. While this might seem counterintuitive, consider a person who had created organization that are very successful, creating huge fortune for the person. 자, 이것은 counter intuitive, intuitive 직관적인, counter는 반, 직관에 좀 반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어떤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이 사람은요, organization, 어떤 회사 같은 조직을 만들었어요. 아주 성공적인 거고요. 그리고 엄청난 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The person might subjectively see herself as being highly successful in this venture. 그 사람은 아마도 주관적으로 스스로를 매우 성공했다고 이 벤처에서 라고 볼 수 있죠. But what if that person's true passion was for the art? And what if his original dream was to spend her career as a painter? 자, 그러나 what if, 만약 뭐뭐라면 어찌할까? 그 사람의 진정한 열정이 예술에 관련된 거라면 어찌할까? 만약에 그의 original dream이 그의 커리어를 painter, 화가로서 보내는 거였다면 어찌 될까? Her authentic self could be painter, but her actual self had become executive, whose life had little room for art. 그녀의 진짜 자아는 아마도 화가였겠죠. 그러나 실제 자아는 뭐가 됐습니까? 경영진, 하나의 경영자가 됐죠. 그 사람의 삶은 room, 여지, little room, 예술을 위한 여지는 없어요.
This situation would be example of an inauthentic career characterized by high objective success, subjective success. 이러한 상황은 아마도 한 본보기가 되겠죠. 가짜 커리어, 진정성이 없는 커리어. 뭐로 characterize, 특징 지어진 높은 객관적으로나 본인 스스로의 주관적인 그런 성공에 의해서 그렇게 캐릭터화된 가짜 커리어의 본보기가 될 수 있겠다라는 얘기죠. 영어에서도 이것이 딱 맞아떨어진다는 게 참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는데 진짜는요 그렇게 괴롭지 않아요. 즐기면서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객관적으로나 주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저 사람 영어 잘한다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말하다가 나와야 되거든요. 말하다. 말하는 것은 외국인이 있어야 되니까 이것은 외국인과 직접 소통하시면 돼요. 이것도 굉장히 즐거운 거거든요. 그럼 이건 진짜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가짜라는 건 뭐냐면 혼자서 말하기 배우는 거, 혼자서 계속 고통스러워도 참아가며 말하기 배우는 거, 이거는 즐겁지 않아요. 객관적으로나 주관적으로 나중에 암기한 걸 표출하면 잘한다라고 박수 쳐줄지 모르나 본인은 알 거예요. 내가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데 잘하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과시되고 있구나. 실제보다 더 크게 라는 걸 본인들은 알 거예요. 근데 진짜는 어떻습니까? 즐겁죠. 영어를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그것은 바로 진심일 때. 그 진심 뭡니까? 단어장 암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과시하고 싶은 겁니다. 내가 성적 이번에 50점에서 100점 나왔어. 과시하고 싶은 욕구가 있을 땐 우리는 고통을 참아내겠다는 생각을 하죠. 이 고통은 가짜 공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단어 암기하는 건 물론 여러분들에게 성적 오른 거를 보여줌으로써 누군가에겐 굉장히 즐거움을 줄 수 있으나 주관적으로 또는 뭐 객관적으로도 그렇지만 본질적으로 여러분들은 그건 진짜는 아니에요. 네, 이런 관점에서 아주 유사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